안녕하세요. 싸이다머니 뉴스의 비트코인 시황과 대응 방법을 전달해드리는 차트보스입니다. 2022년 11월 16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는 제가 하루 휴방을 했고요. 일단은 지금 우리는 대기 중이죠. 대기 중인 상태고, 그냥 요 라인, 이렇게 두 개가 깨지지 않기를 바래야 됩니다. 쐐기 패턴이 또 나오고 있어요. 쐐기 패턴이 또 나오고 있다. 어찌됐든 그냥 이 하락분 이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박스권을 형성하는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어요. 박스권을 형성하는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어서 일단은 이게 이렇게 되는 걸 조심하세요. 그래서 여기를 깨고 내려갔다가 저점을 한 번 더 깨고 올라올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, 그게 바닥이다 라고 얘기하기는 상당히 애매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진행되는지 확인해 보시고, 혹여라도 돌파가 나왔다. 여기가 지금 제일 중요한 저항 라인이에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저항은 요 부근에 여기가 지금 또 저항 라인이에요. 여기 17.3K 요 구간을 돌파하고 나왔다 라고 하면 이렇게 될지 여기서 머무를지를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는 지금은 매수하기는 좀 불합리하고, 만약에 내가 매수한다고 하면 요 구간을 올렸을 때 매수를 하시는 게 좋고, 또 하나는 요 구간을 올렸을 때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. 이 구간 제외하고 여기는 어떻게 보면 이 박스의 중심값이 될 거예요, 여기가. 그래서 이 박스 중심값이기 때문에 좀 그냥 이렇게 박스가 쳐지면, 이렇게 박스가 쳐지면 그냥 그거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. 뭐 크게 뭐 의미는 없고 그냥 그렇다 정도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박스권. 그래서 이 박스권을 어떤 식으로 벗어나는지를 보시는 게 맞고, 지금은 뚫기보다는 내려갈 확률이 더 높다라고 보시는 게 지금은 맞습니다. 어찌됐든 이렇게 내려오고 나서 과매도가 진입을 했고, 오실레이터나 뭐 이런 모든 지표들이 바닥? 단기 바닥을 어쨌든 찍었다라고 보고, 와, 단기라고 하여튼 기술적 반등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지표들을 찍었고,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 일어났고 다시 또 서서히 죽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올라왔지만 뭐 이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뭐 쌍바닥이다 볼 수 있겠지만, 제가 보기에는 쌍바닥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은 아니고, 쌍바닥이었다면 조금 더 높이 여기 17.1K는 바로 뚫어줬었겠죠. 그래서 여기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. 여기서 내려갈지 바로 내려갈지는 조금 더 봐야겠지만, 지금 상으로는 거래량이 뭐 그렇게 많지도 않고 매수가 확 죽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떨어져서 올라올 때를 매수 타임을 보던가, 돌파를 하고 나서 지지를 받을 때 매수 타임을 보던가 라고 해야 됩니다. 왜냐면 실제로는 지금 비트가 여기서 계속 떨어지면서 이 전부터 계속 떨어지면서 고점을 4시간 기준으로 고점 올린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. <clears throat> 여기도 마찬가지고, 여기서도 고점 올리려면 어쨌든 최소한 캔들 고점 올리려면 17.6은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 돌파해서 마감이 돼야 그나마 고점을 1회 정도는 올렸다라고 할 수 있는데, 지금 그렇지 않기 때문에 고점을 올리지 못한 상황입니다. 그거를 알고 계셔야 되고, 이게 깨지는 거를 아무튼 잘 지켜보셔야 돼요. 이렇게 깨졌다가 확인하고 다시 전형적으로 내려가는 패턴이 상승 세기죠. 이 고점을 올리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
물론 이 상황에서 박스권이라고 한다면 알트는 조금씩 올라올 수 있겠지만 어쨌든 비트 자체적으로는 그렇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제가 뭐 크게 뭐 말씀드릴 만한 게 솔직히 없어요. 계속 관망 상태여야 되고 여기를 깨고 어떻게 가지 않는 이상은 관망이 맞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런 지루한 것 때문에 계속 뭐 참으라고만 얘기하고 매수 좀만 뭐 대기하시라고 하고 이런 것 때문에 컨텐츠를 제가 추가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계속 고민 중에 있어서 제가 요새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가면서 컨텐츠 추가해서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떠나지 않고 뭐 차트 뭐 제 방송 중에 차트 뭐 2, 3분 하고 나머지를 다른 콘텐츠로 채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고 있으니까 계속 지켜봐 주시고 고민되면 고민이 돼서 이제 결과가 나오면 컨텐츠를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언제나 그랬듯이 좋아요, 구독, 알림이 없으면 저에겐 큰 힘이 안 됩니다. 여러분, 제가 뭐 돈을 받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좋아요, 구독 좀 꼭 좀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는 매번 눌러주시면 되고 구독은 딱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방송 이거 내용 참조하셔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방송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